정부의 십일 오 부동산 대책 이후 재건축과 재개발 시장이 꽁꽁 얼어붙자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김윤덕 장관은 성수 일 구역을 찾아 정비사업 기간을 줄이는 게 핵심 과제라며 이십 년 동안 멈춰있던 성수 재건축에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초기 사업비 지원과 금융 보증 확대, 불필요한 규제 정비를 약속하며 국회, 서울시, 성동구가 원팀이 돼 빠른 추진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같은 날 오후 오세훈 시장은 가리봉 이 구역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한때 뉴타운 해제로 멈춰 있었지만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 신통기획과 이공삼공 도시기본계획 반영, 용적률 완화 덕분에 다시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서울의 정비사업은 흔들림 없이 추진된다며 지연은 금융비용 상승으로 이어진다. 일정 관리가 곧 사업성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현장 분위기는 달랐습니다. 강북 외곽 주민들은 투기와 무관한 지역까지 규제지역으로 묶였다며 불만을 쏟아냈죠. 여당은 여기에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주택 인허가권을 구청에 분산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서울시는 규제 완화가 먼저다라며 중앙정부의 권한 강화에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정부, 여당, 서울시 모두 공급 확대라는 목표는 같지만 방법은 제각각. 성수와 가리봉 두 현장이 보여준 오늘의 메시지. 누가 진짜 속도를 낼 수 있을까? 입니다.